얼마 전 자산 배분 의뢰를 받았는데 주가는 안 올라도 좋다, 배당은 많이 받게 해달라. 누구의 의뢰였냐? 바로 목돈이 생긴 아내입니다.
나 같았으면 그 자리에서 활복을 했을 게다.
수락하면 안 됐었나?
멍청한 것 같으니라고.
아무튼 저의 목표는 이겁니다. 고배당을 받아라. 그리고 원금도 지켜라. 6천만 원으로 구성한 세 종목과 매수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리얼티인컴. 리얼티인컴의 배당률은 5.5%입니다. 구성 종목 중에서는 배당률이 가장 낮은데요. 그럼에도 리얼티인컴을 선택한 이유는 바로 배당의 안정성입니다. 배당의 원천은 부동산에서 나오는 월세인데요. 평균 10년의 계약으로 묶여있기 때문에 경기가 최악으로 가더라도 지금의 배당은 유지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는 장점인 동시에 단점이기도 한데요. 경기가 좋아지더라도 리얼티인컴의 배당은 크게 늘어나긴 힘들어요. jepi. jepi의 배당률은 7.7%입니다. jepi는 covered call 전략으로 고배당을 지급하는데요.
Covered call? 그거 주가가 녹는다는데?
네, 맞아요. 근데 그거 제가 얘기했어요. 163번 영상에서. Covered call은 하락할 땐 100% 반영하고 상승할 땐 찔끔찔끔 올라서 결국 주가가 녹을 수밖에 없다.
Covered call은 배당도 계속 줄어든다는데?
네, 맞아요. 그것도 제가 얘기한 겁니다. 162번 영상에서. Covered call의 배당을 결정짓는 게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변동성, 두 번째는 주가입니다. 주가가 두 배가 되면 배당도 두 배가 되고요. 주가가 반토막이 나면 배당도 반토막이 납니다.
그걸 알면서도 투자해?
네, 그걸 알면서도 투자합니다. 정확히 말하면 그것을 알기 때문에 투자하는 거고요. 제가 만약에 covered call의 이러한 단점을 몰랐다면 아마 투자를 안 했을 겁니다. 아시다시피 모든 파생 상품은 반드시 단점이 있습니다. 파생 상품은 구조적으로 반대편에 누군가가 있어야지 돌아갈 수 있는데요. 그 누군가는 손해볼 일은 절대 하지 않을 겁니다. 파생 상품에 투자하면서 단점을 모른다? 적절한 비유인지는 모르겠으나 이런 말이 있죠.
그 반에서 누가 호구인지 모르겠으면 호구인지 모르겠으면 네가 바로 그 호구다.
파생 상품에 투자하면서 단점에 대해 이해하고 있지 않다면 호구 잡힐 수도 있습니다. Covered call은 장기적으로 주가는 녹을 수밖에 없고 따라서 배당도 줄어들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만약에 몰랐다면 저는 covered call에 투자를 하지 않았을 겁니다. 무슨 말이냐? 투자하려는 상품의 단점도 알아보지도 않고 섣불리 투자하지는 않는다는 말인데요. 물론 장점이 있으니까 투자를 하는 거겠죠. 그런데 장점만 있고 단점이 없는 상품은 없습니다. 단점을 살피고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한 후에야 비로소 투자를 하는 거죠.
jepi는 요즘 유행하는 covered call과는 달리 변동성이 낮은 종목들로 구성됐는데요. 그래서 jepi는 변동성도 꽤나 낮습니다. 물론 변동성이 낮다고 해서 단점이 사라지는 건 아닙니다. 그럼 나의 대비책이 뭐냐? 투자한 후에 jepi의 주가가 오른다면 사실 이게 제가 바라는 가장 좋은 상황이고요. 주가도 오르고 따라서 배당도 오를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혹여나 내 예상과는 달리 주가가 떨어진다면 저는 jepi를 4분할하여 슈드로 갈아탈 겁니다. 이렇게 jepi에 몰빵 매수를 합니다. 하지만 이후에 10%가 하락해서 jepi가 49달러가 됐다면 보유하고 있던 jepi의 4분의 1을 팔아서 슈드를 삽니다. 이때 슈드의 가격은 대략 65달러 정도입니다. 그런데 10%가 또 떨어졌다? 이제 jepi의 남은 물량의 3분의 1을 팔아서 슈드를 매수합니다. jepi가 10%씩 두 번 하락해서 거의 20% 떨어지면 저는 jepi와 슈드를 2대2, 즉 동일한 비율로 가지고 있게 됩니다. 만약 그 후에 주가가 오르면 jepi는 covered call의 특성상 상방이 제한되고 원금 회복이 꽤나 어려울 수 있어요. 하지만 슈드는 회복장에서 제법 크게 상승을 할 겁니다. 그렇게 다시 2천만 원이 된다면 저는 보유하고 있던 슈드를 팔아 모두 jepi로 넘어올 계획입니다.
굳이 그렇게까지 복잡하게 해야 돼? 그냥 욕심 버리고 처음부터 슈드 사면 되잖아.
이건 욕심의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쭈빼기.
왜냐면 나도 주가 상승은 포기를 했잖아. 주가 상승에 대한 욕심을 버리고 고배당을 취한 거죠. 투자자의 성향 그리고 상황의 차이라고 봅니다. 누군가는 처음부터 슈드를 모아가는 것을 선호하겠지만 다른 누군가는 처음부터 고배당이 필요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시장 평균을 크게 상회하는 고배당을 얻으려고 한다면 그에 따른 리스크나 불편함도 각오를 해야 합니다. 여기서 리스크란 원금 회복이 안 될 수도 있다는 위험이고 불편함이란 이를 극복할 전략을 실행하는 것이죠. 현재 금리 인상은 막바지에 도달했다는 분위기입니다. 그렇다면 채권에 투자하기에 딱 좋은 시기일 수도 있는 거죠. 나아가 더 많은 현금 흐름이 필요하다면 TLT보다 TLTW를 사야겠죠. 이 역시 마찬가지 전략입니다. 다만 채권이 현재 시점에서 마이너스 40%까지 떨어질 것 같진 않아요. 따라서 마이너스 8% 하락 시마다 전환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은 TLTW에 몰빵을 했지만 마이너스 8% 하락할 때마다 TLTW를 TLT로 전환을 할 거고요. TLTW가 20달러가 된다면 저는 그나마 보유하고 있던 TLTW를 모두 팔 거고요. 이를 모두 TLT를 매수할 겁니다. 어떤가요? 그럴듯한가요? 목숨 걸고 하는 거니까. 그런데 이들 세 개에 투자하는 진짜 이유는 지금부터입니다.
지금부터는 차트를 볼 건데요. jepi의 역사가 워낙 짧다 보니까 jepi 대신에 S&P 500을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대세 상승장이 펼쳐지면 정말 좋겠죠. 2010년대처럼 S&P 500도 오르고 리얼티인컴도 오르고 TLT도 오른다면 고배당을 받으면서 주가도 오를 수 있겠죠. 하지만 나의 예상과는 달리 경기 침체가 온다면 최근 세 번의 경기 침체를 보겠습니다. 먼저 2000년 9월부터 2년간 리얼티인컴은 플러스 46%, S&P 500은 마이너스 48%. 이때는 TLT가 상장하기 전이라 TLT를 볼 수는 없지만 이 시기에는 금리가 큰 폭으로 하락을 했기 때문에 TLT도 크게 상승했을 겁니다. 정리하자면 2000년 침체기에는 S&P 500은 크게 하락했지만 리얼티인컴과 TLT는 크게 올랐습니다. 2007년 7월부터 1년 9개월간 TLT는 플러스 22%, 리얼티인컴은 마이너스 35%, S&P 500은 마이너스 52%. 서브프라임 때는 리얼티인컴과 S&P 500은 크게 하락했지만 TLT는 크게 올랐습니다. 마지막으로 2020년 2월부터 약 2개월간 TLT는 플러스 16%, S&P 500은 마이너스 32%, 리얼티인컴은 마이너스 45%입니다. 자, 보이시나요? 최근 세 번의 침체기에서는 TLT와 S&P 500은 정반대로 움직였어요. 반면 리얼티인컴은 첫 번째에는 큰 폭으로 올랐고요. 나머지 두 번의 침체기에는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어찌되었든 이 세 개의 자산은 서로 다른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다시 말해서 경기 침체가 오더라도 이 세 개의 종목을 포함한다면 계좌의 총 수익률은 그렇게 나쁘지만은 않을 거예요. S&P 500이 떨어진 만큼 TLT나 리얼티인컴은 그 하락분을 메꿔줄 수도 있겠죠. 물론 대세 상승장이 오더라도 이 포트폴리오는 크게 오르지도 않습니다. 항상 장점이 단점이 되고 단점이 장점이 되는 게 세상 일인 것 같아요. 저는 앞으로 아내의 계좌를 한 달에 한 번씩 열람할 수 있는 열람권을 가지게 됐어요. 그리고 그때마다 rebalancing을 할 겁니다. 만약에 해당 계좌에서 그 어떤 종목도 큰 하락이 없다면 저는 굳이 rebalancing을 하지 않을 거고요. 만약 이 중에 한 종목이라도 8% 이상 하락한 게 있다면 4분의 1만큼 covered call에서 추종지수로 기초자산으로 전환을 시켜줄 겁니다. 6천만 원이 들어간 이 계좌는 매월 50만 원 가까이 배당이 나올 것 같은데요. 한번 지켜봅시다. 이상 목숨 걸고 배당주 투자하는 숨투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